Don't wanna let it come over me. I just wanna let you run. Don't even wanna think about love. Wanna be safe and sound. 'Cause I don't wanna fall and I don't wanna feel, but it's never really up to me. 'Cause life goes around and whatever I found's in the plans of my destiny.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중앙과학관 연구개발과에서 전시품을 연구개발하고 있는 김철희 연구사입니다. 지난 10월 21일 오후 5시에 누리호 로켓이 거의 성공적으로 발사가 됐는데요. 저희들은 누리호 로켓 발사 성공을 기원하고 홍보하기 위해서 누리호 로켓 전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이 전시품이 누리호 발사 로켓 전시품인데요. 누리호 전시품은 실제로 누리호가 불꽃을 뿜으면서 날아가는 모습을 이제 물을 이용하여 재현을 했는데요. 실제로 이제 로켓이 노란색 불꽃을 내뿜으면서 하늘로 솟아오릅니다. 이제 저희들은 노란색 물 효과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제 방수 LED를 활용을 해서 이제 물의 색깔을 입히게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안에 내부 물 펌프가 있어서 물을 끌어올리게 되고 노즐을 이용해서 이제 물을 내뿜게 됩니다. 그래서 물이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순환하는 구조로 만들게 되었고, 겉으로 봤을 때는 이제 로켓이 물을 내뿜으면서 공중에 떠 있는 모습으로 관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모형 전시품은 실제 누리호 로켓의 130분의 1 축소 모형이고요. 보시는 이 노즐이랑 발사대는 저희들이 직접 디자인하고 3D 프린터로 출력을 하였습니다. 참고로 누리호는 전남 고흥군 나로우주센터에서 발사가 됐으며 내년 2022년 5월 달에 2차 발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전시품은 해시계 시뮬레이터로 해시계를 모의 실험할 수 있는 전시품입니다. 일반적으로 해시계라 하면 맑은 날 바깥에 나가서 이제 태양에 의해 생기는 그림자를 확인해서 시간을 알 수 있는 전시품입니다. 하지만 이 전시품은 실내에서 태양의 움직임과 이제 그림자 길이를 활용해서 시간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이제 모의 실험을 할 수 있는 전시품입니다. 지구의 자전과 공전에 의해서 태양의 위치는 계속 바뀌게 되고 그에 따라서 그림자의 길이와 방향이 수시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저희들은 이제 그림자 길이와 방향을 계산을 해서 시간의 간격을 조절을 하였고, 이제 보다 정확한 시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날짜, 즉 몇 월 며칠에 우리가 서 있으면 시간이 나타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정확한 날짜를 표현하기 위해 이제 관측자의 위치도 고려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본 전시품을 체험을 하시면 보다 정확한 시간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해시계의 원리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전시품 체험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날짜에 맞춰서 관측자의 위치를 이제 조절을 합니다. 현재 전시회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기가 11월이기 때문에 11월에 맞춰서 이제 관측자의 위치를 놓고, 두 번째로는 이제 손전등을 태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태양은 이제 동쪽에 떠서 서쪽으로 지기 때문에 움직여서 확인을 하면 되는데, 현재 11월 달 되면 이제 태양은 이제 동지선 근처에 가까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동지선 근처에 가까이 이렇게 태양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천천히 태양의 위치를 움직이면서 그림자가 생기는 방향과 길이를 확인하시면서 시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날짜에 이렇게 관측자의 위치를 움직여서 이제 그림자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하지, 이제 6월 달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6월 달 위치에 관측자의 위치를 놓고 이제 하지선에 맞춰서 이제 손전등 움직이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 그림자가 어느 방향에 어느 길이로 움직이는지 확인할 수가 있으시며 이렇게 정확하게 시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시계를 실내에서도 이렇게 체험할 수 있도록 이제 전시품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오셔서 직접 체험을 하면서 이제 해시계의 원리와 이제 태양의 이제 이동 방향 이런 거에 대해서 학습하시면서 재미있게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설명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